삼십팔 페이지 볼게요. 예. 간단히 말씀드렸는데 이제 정리된 거는 그렇죠. 일단 수익환원법의 개관을 보는데 일단 크게 세 파트, 대상 소득과 그 다음에 적용하는 율이 있고요. 이걸 가지고 어떻게 가치로 만드느냐, 환원 할인하느냐의 문제입니다. 그래서 이제 대상 소득, 소득들은 물론 어, 피지아이, 이지아이도 대상 소득이 될 수 있죠. 예, 그죠? 예, 근데 통상적으로는 이제 엔오아이, 비티씨에프, 에이티씨에프 그리고 이건 직접 환원법에서, 그리고 디씨에프법에서는 현금 흐름을 가지고 대상 소득으로 해서 적용하고 있고, 율에 가서 보면은 지금 조금 이거 혼동하고 있긴 한데, 저도 사실은 정확하게 개념 쓴다고 하면은 직접 환원법에는 소득률이라기보다는 환원율이죠. 그죠? 어. 우리가 이제 어, 영어로 보면 더 정확히 알 수가 있는데, 소득률은 income rate예요. Income rate. 소득률은, 환원율은 capitalization rate예요. 예, 그 자체로 income rate는 소득에서 발생한 율이다라는 것이고, capitalization rate는 환원하는 율이다. 예, 가치로 만드는 율이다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두 개를 구분해야 되는 건데, 어쨌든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여러 기본서에서 또는 여러 교과서에서 혼용해서 쓰고 있는데 우리는 처음에 좀 잡아가겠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이 환원율로 환원을 하는 것이고 할인율을 가지고 할인하는 것이죠. 물론 할인율을 적용할 때 수익률을 많이 쓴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 수익률은 영어로 이야기하면 yield rate, 산출되는 애들을 기준으로, 그러니까 산출되는 애들이라는 것은 운용소득과 자본 차익을 가지고 만든 율, 이 yield 된 거잖아요. yield rate라고 얘기하는 것이고, 할인율은 영어로 뭐예요? Discounted rate, discount rate, discount. 땡겨온다. 그러니까 두 개의 할, 그 영, 영문 자체는 무조건 다른 건데 우리는 지금 기본서 교재에서 혼재해서 쓰고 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사실은 이론 강사들이 잘 정리를 해줘야 되는 건데 이론 강사들의 역량이, 깜냥이 아직 안 된다. 지금 우리 수험가는. 예, 그렇다. <laughs> 예, 그렇게 얘기하더라고. 얘기하세요. 더 열심히 하게. 음. 이론 강사들이 제일 열심히 안 해요, 강의를. 예? 걔들은 그냥 진짜 예, 마음에 안 들어. 음. 특히 최명근한테 좀 얘기 좀 해주세요. <laughs> 네. 자, 그래서 이제 얘들을 가지고 좀 펼쳐본 게 이거죠. 환원 방법에 따른 대상 소득과 적용률인데, 자, 피지아이과 이지아이가 있습니다. 요것들도 이걸 직접 대상으로 가치로 만들 수가 있어요. 예, 여기에 적용되는 게 이제 승수죠. 승수. 승수는 어떻게 보면은 이제 배수잖아요. 배수. 그죠? 곱하는 수를 승수라고 합니다. 그래서 환원율도 어떻게 보면 승수다. 뒤집어 보면 십 퍼센트의 환원율을 뒤집어 보면 열 배잖아. 열 배. 물론 환원율은 엔오아이에다가 적용시키는 승수이지만, 음, 이 조소득 승수와 유효조소득 승수는 이 조소득에다 적용시키는 승수다. 결국은 아, 모든 율과 모든 소득이 적정한 균형을 이뤘을 때는 조소득 승수법, 유효조소득 승수법, 어, 순수익을 기준한 어, 환원율, 직접 환원법에 의한 환원율, 디씨에프에 의한 가격, 가격 모든 것들이 같은 숫자가 나와야 된다는 개념이죠. 맞죠? 예, 물론 이제 시장은, 부동산 시장은 불안전 시장이기 때문에 이런 율들이 모두 같아지게끔 균형을 잡지 못하고 있는 현실이긴 하지만, 어, 개념적으로 봤을 때는 이 모든 소득에 대응시켜서 모든 율을 적용했을 때 산출되는 모든 평가액들은 사실은 동일해야 돼. 예, 그렇겠죠? 음, 그래서 우리가 예를 들어서 어, 그 종합 수익률이 있고 지분 수익률이 있고 세후 지분 수익률이 있는데 얘들은 각각 엔오아이, 비티씨에프, 에이티씨에프 적용해서 가치를 도출을 하죠. 네, 그랬을 때 그렇게 도출된 각 가치들은 다 같아야 된다는 얘기예요. 엔오아이에 십 퍼센트가 적용됐다면 디씨, 비씨, 비, 비티씨에프에는 그래서 십이 퍼센트가 적용되고, 예? 예. 그, 그 왜 그럴까요? 저당이 있으니까 종합 환원율은, 종합 수익률은 더 낮아진다, 보통. 아니, 나중에 얘기할게. <laughs> 미안, 어, 미안. 에이티씨에프는 이제 세후 수익률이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세전 지분에서 십오 퍼센트를 먹었으면 세후는 십사 퍼센트, 십삼 퍼센트를 먹어야 돼. 음. 이따 볼게요. 네, 이따 보게 돼 있어요. 어쨌든 그렇고요. 네, 보시면 환원 방법은 여기에 승수법으로 가게 된다. 그래서 이제 밑에 보시면 이제 엔오아이 대, 대상으로 해서는 환원율을 적용하면 직접 환원법, 네, 그 다음에 종합수익률을 가지고는 이렇게 디씨에프법을 적용해서 가치를 도출한다라는 것이고, 이제 내려가서 비티씨에프가 된다고 했을 때는 지분 환원율로 어떻게 비티씨에프를 나누기 알이를 하게 되면 equity가 나오고 여기다가 론을 더해주면은 전체 가치가 나오겠다. 맞죠? 예, 지분 배당률 쓸 수도 있고 지분 환원율 또는 지분 배당률이라고 합니다. 지분 수익률을 가지고는 디씨에프 예, 적용하시고 론을 다시 더해줘야 되겠죠. 에이티씨에프는 마찬가지. 예, 개념적으로 세후 지분 환원율이 있을 수는 있습니다. 근데 활용하지 않, 않아서 그런 거고, 세후 지분 수익률로 디씨에프법, 음, 그 다음에 론을 더해서 전체 가치. 자, 여기서 보시면 이제 앞에서 말씀드린 부분들을 조금 더 보완하는 것인데, 일단 debt service가 백 원이 아니고 오십 원이에요. 오십 원으로 바꿔 볼게요. NOI 백오십 원이 산출됐고요. 어, 여기다가 칠 점 오 퍼센트의 종합환원율로 환원하면 이천 원이 나옵니다. 그렇다면 자, debt service 오십 원 빼고 BTCF 백 원이 나왔어요. 맞죠? 어, 이것도 어떻게 나와야 되느냐? 저당이 천 원이라면 지분 가치가 천 원이 나와야겠죠. 그죠? 이 두 개의 합이 같아야 되니까. 그죠? 예, 그렇다면 얘를 대상으로 했을 때 지분 환원율은 십 퍼센트가 적용돼야지만 천 원이 나온다는 거죠. 맞죠? 음. 그리고 에이티씨에프까지 갔는데 마찬가지 에이티씨에프는 당연히 줄어들죠. BTCF 대비했을 때. 그럼 에이티씨에프에 대응시켜서 얘를 환원했다 라고 하면 걔가 얼마 나와야 돼? 천 원이 나와야 돼. 맞죠? 그러면 여기에 적용된 율은 구 퍼센트다라고 알 수가 있죠. 맞죠? 음. 보세요. <clears throat> BTCF 어, 백 원에 지분 환원율 십 퍼센트를 적용해서 천 원이 나왔고, 그러면 ATCF 구십 원에 나누기 R인데 tax를 고려한 거, 요게 천 원이 나온다. 얘가 이제 구 퍼센트가 된 거잖아요. 맞죠? 네, 보시면 여기다가 어, 곱하기 일 마이너스 T 세율을 먹여서 이렇게 됐을 거고요. 맞죠? 음, 여기다가도 일 마이너스 T 세율을 먹여서 이렇게 됐을 거예요. 그런데 일 마이너스 T는 분자 분모에 들어가니까 약분돼서 천 원이 나오게 되겠죠. 맞죠? 네. 그러면 십 퍼센트에 곱하기 일 마이너스 T, 그러니까 세전에다가 세를, 세, 세금을 고려해서 구 퍼센트 세후가 나왔다. 이제 이렇게 되는 거죠. 맞죠? 음. 그리고, 그리고 보세요. 음, 여기에서도 이천 원을 도출했을 때 보시면 이제 칠 점 오 퍼센트라는 종합환원율을 썼는데, 이 종합환원율 다시 NOI 백오십 원이었나? 백오십 원에 이 R을 해서 칠 점 오 퍼센트를 해서 이제 얘가 이천 원, equity loan, loan 천 원, 천 원이 합쳐진 거다라는 거죠. 맞죠? 그럼 아래 보시면 이제 BTCF 다시 백 원이고, 근데 얘는 중간에 debt service 오십 원이 결합되었던 애입니다. 맞죠? 음. 나누기 어, 알이를 해서 십 퍼센트 적용해서 천 원이 나왔고 얘도 천 원이 나와야 됩니다. 맞죠? 예, 그러면 얘는 오 퍼센트 겠죠? 아, 어떻게 나왔어 이게? 어떻게 되지 이거를? 오, 맞죠? 예. 그러면 이제 요거를 보면 요거를 보면 십 퍼센트와 오 퍼센트를 오 대 오로 가중하면 얘가 나온다. 맞죠? 응? 여기다가 곱하기 오십 퍼센트. 지분이 오십, 지분의 비율이 오십 퍼센트잖아. 저당의 비율이 오십 퍼센트잖아. 맞죠? 어. 뭐 가중평균하면 칠 점 오 나와요. 예, 의심하지 마세요. 예. 그래서 우리는 다시 금융적 투자 결합법을 볼 수 있었습니다. 아, 우리가 이제, 어, 부동산의 가치의 구성을 지분과 저당으로 보기도 하고 토지와 건물로 보기도 합니다. 그런데 지금 제가 지분과 저당만 말씀드렸던 이유는 이 엔오아이 자체가 이렇게 빠져나오면서 저당을 차, 차감했지, 예? debt service를 차감했지, 건물 귀속을 차감, 차감하지 않았잖아요. 예? 예, 그래서 금융적 투자 결합법만 보여드린 거죠. 맞죠? 그래서 일반적으로, 사실은 일반적으로는 이렇게 부동산 자체를 금융의 관점에서 현금 흐름을 분석하지 토지 귀속, 건물 귀속으로 구분하지 않습니다. 그건 되게 옛날의 논리예요. 예. 만약에 얘를, 이 엔오아이를 다시 토지와 건물로 나눈다고 했을 때는 그때는 다시 똑같이 토지 귀속과 건물 귀속으로 나눠주면서 가중평균해서 나오게 되겠지만, 음, 우리가 배우고 있는 비티씨에프와 에이티씨에프로 가는 논리는 금융적인 측면에서만 본 것이다. 맞죠? 음. 그 다음에 환원율 이렇게 했는데, 예. 이거는 정리 좀 해볼게요. 음. 설명드리고, 예, 노트로 다시 정리하겠습니다. 근데 이제 요걸 계속 말씀드릴 거예요. 예, 계속 말씀드릴 거고, 사실 이제 제가 하고자 하는 것은 지금 꼭 환원율에 대해서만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이 아니라, 이제 일반적 우리가 활용하게 되는 율 전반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인데, 일단 할인율과 환원율이 아니라 수익률들, 여러 가지 율들을 가지고 태생을, 태생을 가지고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일단 우리가 이제 광의의 수익률이라는 거는 rate of return 이 있어요. 예, 이 rate of return에서 두 개로 구분이 됩니다. 두 개로 예, 수익률과 환원율이 아니라 얘는 소득률로 봅니다. 아, 우리 기출문제에서 이 수익률을, 수익률을 산출하시오라고 하는 문제들이 몇 번 있었는데 반드시 이 밑에 있는 수익률을 묻는 것은 아니었어요. 문제의 흐름에 따라서 얘를 포함한 단어로 어, 해석할 수도 있어야 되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수익률은 사실 어, 소득률이 income rate, 어, 수익률인 이제 yield rate, 어, 얘를 다 포함해서 수익률이라 하는 겁니다. 그래서 문제에 따라서 사실은 출제자의 어떤 의도를 파악해서 얘를 구해야 될지 또는 얘를 구해야 되는 경우도 있다. 예. 천천히 생각해 보시죠. 그래서 이제 주로 우리는 여기 안에서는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던 yield rate 또는 얘 자체의 태생은 투자 수익률, 그래서 출발하고 어, 피제로분의 엔와이 원, 요거는 income rate, 그리고 피제로, 피원 마이너스 피제로, 얘는 capital rate, 자본 수익률이라고 합니다. 아, 물론 우리가 나중에 자, 한글로 자본 수익률이라고 하면 우리 실무 문제에서 세 가지로 활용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이 capital rate, 두 번째는 어, 그냥 어, discount rate로 활용하는 문제도 있고, 세 번째는 세후 환원율로 인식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네, 그건 나중에 말씀드리고요. 지금은 예, 즉 가치 변동 또는 자본에 대한 차익 얘로 보게 되고, 어쨌든 어, 소득률과 이 자체가 어, yield rate, 부동산 투자를 통해서 산출되게 되는 모든 수익을 합한 것을 이야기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어, 소득률부터 먼저 말씀을 드리게 되면 일단 기간의 관점에서 봤을 때는 얘는 단기에 적용이 됩니다. 이게 무슨 얘기인가 하면 우리 물론 얘를 가지고 환원율을 쓰게 되고 직접 환원법에서는 자, 어, 일정한 소득이 장기로 계속됐을 때 적용한다라고 얘기하지만 여기서 말하는 단기라는 것은 적용하는 대상을 얘기하는 거예요. 적용하는 현금 흐름이 단기, 즉 일기라는 얘기죠. 그죠? 예. 이 기, 삼 기, 사 기, 오 기에 적용하는 것이 아니다라는 거죠. 여러 해에 적용하는 것이 아니라 단기에 적용하는 것이다 라는 것이고, 그랬을 때 이 소득률을 활용해서 우리가 환원율을 많이 쓰게 되는데, 이 환원율에는 환원율을 결정하는 방법은 C조 십이긴 하지만 환원율의 일반적인 종류에는 일단 종합 환원율로 활용할 수 있고요. 그죠? 예, 얘에서 이제 어떻게 지분과 저당으로 구분되게 되면 지분 환원율, 저당 환원율로 구분할 수 있고, 다시 얘는 토지와 건물로 가면 토지 R과 건물 R로 구분할 수 있고, 다시 얘는 세금을 고려했을 때 세전, 세후 R로 얘를 활용해서 얘를 결정할 수 있다 라는 이야기죠. 맞아? 음. 그리고 우리가 얘를 볼 때는 항상 어, 수익률과의 관계, 즉 일드 레이트하고의 관계, 얘를 어, 잘 보셔야 된다. 이 수익률의 관계, 즉 얘와 얘, 얘와 얘가 일정한 관계를 갖기 위해서는 반드시 전제되는 것이 있는데, 이거는 일기, 단기에만 이 관계가 성립이 됩니다. 이 이야기는 반대로 얘기했을 때는 수익률은 단기뿐만 아니라 여러 해, 장기를 거쳐서 산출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맞아요? 예, 일단 해볼게요. 예. 그랬을 때 우리는 이제 이 관계를 가지고 얘를 설명하게 되는 거죠. 그죠? 어, 여기에서 관계가 뭐가 되냐? 얘를 R로 치환하고 얘를 가치 변동률로 치환하게 된다면 수익률은 R 플러스 G, 즉 환원율의 관점에서 이야기하게 된다면 Y 마이너스 G라고 얘기할 수 있다. 여기까지가 관계고, 여기에서 이런, 이런 종류를 중에서 특히 얘를 산출하는 방법 또는 결정 방법에 C조 투 엘 투가 있는 거예요. 이런 체계를 가지고 접근하시게 될 거고요.